이제 얼마 후 애플은 keynote를 통해 새로운 아이폰 십오 시리즈와 애플워치 시리즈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리보는 애플의 keynote를 통해 애플의 신제품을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새로운 아이폰과 애플워치는 과연 어떤 디자인과 스펙으로 출시될지 지금 저와 같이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티엠아이입니다. 오늘은 맥루머스와 폰아레나 등 여러 매체를 통해 공개된 소식을 정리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이 많은 관계로 이전작 대비 변경 또는 개선된 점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폰 십오의 크기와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아이폰 십오 시리즈는 육 점 일 인치의 일반, 육 점 칠 인치의 플러스, 그리고 육 점 일 인치의 프로와 육 점 칠 인치의 프로맥스, 이렇게 총 네 종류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종류나 크기는 이전 아이폰과 비슷하나 이번 아이폰 십오의 프로와 프로맥스, 즉 프로 시리즈는 아주 많은 것들이 달라질 예정인데요. 먼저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공통 변경 및 차이점을 알려드리고 그 다음은 프로 시리즈에만 적용되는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폰 십오의 공통 변경 사항입니다. 먼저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아이폰 십사 프로 시리즈에 처음 탑재된 다이나믹 아일랜드는 전면 화면에 있던 노치의 크기를 줄이고 상단 부분과 떨어뜨려 타원형의 섬처럼 분리한 디자인인데요. 이곳에는 전면 카메라와 Face 아이디를 위한 센서가 집약되어 있습니다. 이 다이나믹 아일랜드에서는 여러가지 알림이나 앱을 사용하는 상황에 따라 다양한 모양으로 변형되어 실용성이 강화되었는데요. 아무런 기능 없이 자리만 차지했던 노치보다 훨씬 좋은 평가를 받은 기술입니다. 하지만 애플은 이렇게 좋은 평가를 받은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전작 아이폰 십사에서는 프로 시리즈에만 탑재했었는데요. 그러나 이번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서는 전 라인업 모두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경험해보려면 값비싼 프로 시리즈를 구매해야 했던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사천팔백만 화소입니다. 아이폰 십사 프로 시리즈에서 아이폰 최초로 사천팔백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 센서가 도입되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아이폰 십사 일반 플러스는 천이백만 화소였죠. 그러나 이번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선 전 라인업 모두 사천팔백만 화소의 카메라가 채택될 예정인데요. 하지만 같은 사천팔백만 화소라도 아이폰 십오 프로와 프로 맥스의 센서가 일반과 플러스보다 좀 더 클 것으로 예측됩니다. 한마디로 아이폰 십오 프로와 프로 맥스의 광각 센서가 일반과 플러스보다 좀 더 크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도 좀 더 밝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아이폰 십오 모델 간의 차이점입니다. 먼저 칩셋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작 아이폰 십사에서는 일반과 플러스는 에이 십오 칩셋, 프로 시리즈는 에이 십육 칩셋을 사용하여 아이폰 최초로 같은 시리즈에서 칩셋이 완전히 다른 칩셋 급나누기가 적용된 시리즈였는데요. 이렇게 아이폰 십사 시리즈에서 가속화되었던 칩셋 급나누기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도 계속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아이폰 십오 일반과 플러스는 전작 아이폰 십사 프로 시리즈에 탑재되었었던 사 나노 공정의 에이 십육 칩셋이 탑재될 예정이고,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는 삼 나노 공정의 에이 십칠 칩셋이 탑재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공정의 수치가 낮을수록 칩셋의 크기를 작게 만들 수 있고 전력과 발열도 줄일 수 있어 성능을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나인투파이브맥에 따르면 이 에이 십칠 칩셋은 성능 향상보다는 배터리 타임을 늘리는데 더욱 주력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만약 이 소식이 사실이라면 좀 더 좋은 전력 효율을 가진 에이 십칠 칩셋으로 인해 아이폰 십오 일반과 플러스보다 프로 시리즈가 좀 더 긴 배터리 타임을 보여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번에는 배터리 용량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배터리는 전작보다 평균 약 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하였는데요. 아이폰 십오 일반이 삼천팔백칠십칠 밀리암페어로 오백구십팔 밀리암페어 증가하였고, 플러스가 사천구백십이 밀리암페어로 오백팔십칠 밀리암페어가 증가했습니다. 또한 프로가 삼천육백오십 밀리암페어로 사백오십 밀리암페어 증가하였고, 프로맥스가 사천팔백오십 밀리암페어로 오백이십구 밀리암페어가 증가하였습니다. 이 정도면 생각보다 배터리 용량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안 그래도 무거운 프로 시리즈의 무게가 더욱 걱정되는데요. 대신 프로 시리즈는 일반과 플러스보다 배터리 용량이 조금 작더라도 앞서 말씀드린 에이 십칠 칩셋의 전력 효율 덕분에 배터리 사용 시간이 더 오래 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에는 유에스비-C 타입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오 시리즈의 유에스비-C 포트 탑재는 거의 기정사실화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는 유에스비-C 포트가 적용되느냐 마느냐에 대한 논쟁보다는 앞으로 아이폰에 유에스비-C 타입을 탑재함으로써 어떤 변화와 성능을 보여줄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충전 속도의 변화입니다. 이전 아이폰 십사의 일반 모델은 최대 이십오 와트, 프로 모델은 최대 이십구 와트까지 충전이 가능했는데요. 이번 아이폰 십오에 유에스비-C 타입이 적용되면 최대 백 와트까지 전력 공급이 가능한 유에스비-C 타입의 높은 전력을 활용하여 최대 충전 속도가 사십 와트 이상으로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마디로 전작보다 충전 속도가 더욱 빨라진다는 것이죠. 또한 아이폰 십오 프로나 프로 맥스의 경우 아이패드 프로처럼 썬더볼트 쓰리까지 지원된다면 초당 최대 사십 기가비피에스까지 전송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지만 아이패드의 경우 모두 같은 유에스비-C 타입을 사용하지만 프로, 에어, 미니 등을 전송 속도로 급나누기를 한 전례를 보아 아이폰 십오 일반과 플러스의 경우 프로나 프로 맥스 모델에 비해 전송 속도가 다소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면 이번 아이폰 십오는 유에스비-C 포트를 탑재하여 충전 속도와 전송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세 번째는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의 변경사항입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얇아진 베젤입니다. 베젤이란 스마트폰의 전면 화면을 제외한 나머지 테두리 부분을 뜻합니다. 이 베젤이 얇을수록 화면을 볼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고 디자인적으로는 좀 더 세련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는 이 베젤이 일 점 오 밀리미터까지 줄어들 예정인데요. 이는 꽤나 얇은 베젤로 유명한 샤오미 십삼의 일 점 팔일 밀리미터의 베젤보다도 더 얇은 베젤입니다. 이렇게까지 얇은 베젤은 바로 엘아이피오라는 기술이 적용되어서 가능해졌는데요. 이 기술은 애플워치 세븐에 처음 도입되어 애플워치 세븐의 화면의 베젤이 거의 극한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이 엘아이피오는 디스플레이를 금속 측면에 더 가깝게 밀착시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술인데요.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에서는 이 엘아이피오 기술이 적용된 덕분에 베젤이 줄어들어 좀 더 시원한 개방감과 세련미를 돋보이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엔 티타늄 소재 도입입니다. 아이폰은 아이폰 텐부터 전작까지 프로 시리즈에는 측면 테두리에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를 사용하였으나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와 프로 맥스에는 티타늄 소재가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전에 쓰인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긴 하나 스크래치에 약하여 케이스 없이 사용하다간 금방 스크래치 투성이 되었었죠. 뿐만 아니라 무게 역시 일반 모델에 사용되는 알루미늄에 비해 훨씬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이 티타늄 소재는 이 두 가지의 문제점을 모두 극복했는데요. 티타늄은 스테인리스 스틸보다 가벼울 뿐만 아니라 스크래치에도 강합니다. 이런 강점을 가진 티타늄 소재를 애플은 애플워치 울트라에서도 사용했었는데요. 이 애플워치 울트라를 직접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한 애플워치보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덜하고 투박한 면도 있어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다 티타늄 소재는 가격이 비싼 소재이기 때문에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와 프로 맥스의 가격은 어느 정도 인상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리하면 티타늄 소재는 스테인리스 스틸보다 스크래치에 강하고 가볍지만 고급감이 다소 떨어지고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장 용량입니다. 전작의 아이폰 십사 시리즈는 모두 백이십팔 기가의 저장 용량이 기본 모델이었으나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는 이백오십육 기가의 저장 용량이 기본 모델이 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아이폰의 기본 저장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라서 더 많은 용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백오십육 기가의 용량을 십오만 원이 넘는 웃돈을 주고 구매해야 했는데요. 이젠 이백오십육 기가의 저장 용량 때문에 추가 지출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아이폰 십오 일반과 플러스는 여전히 백이십팔 기가의 저장 용량이 기본 모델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액션 버튼입니다. 아이폰 시리즈는 전통적으로 벨소리 무음 스위치를 통해 벨소리와 무음을 즉각적으로 스위칭해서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에서는 이 스위치가 버튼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이 버튼은 단순히 벨소리와 무음을 스위칭하는 것뿐만 아니라 상황에 따라 액션 버튼 역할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예전에 애플워치 울트라에서도 선보였던 기능으로 애플워치 울트라에선 액션 버튼에 원하는 기능을 지정하여 손전등, 스톱워치 등 다양한 기능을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폰 십오 역시 액션 버튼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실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아이오에스 십칠 베타 버전의 코드를 통해서도 액션 버튼에서 어떤 기능들이 실행 가능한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무음 모드는 물론 번역 앱이나 돋보기 앱, 그리고 음성 메모나 손전등 등 심지어 카메라까지도 실행이 가능한데요. 이외에도 다양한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지만 스위칭에서 버튼 형식으로 바뀜으로써 새로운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주머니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버튼이 눌러져 무음에서 벨소리로 바뀌어 소리가 나는 것처럼 기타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처음 도입되는 액션 버튼은 다양한 기능을 실행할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여러가지 예상치 못한 문제를 과연 애플은 어떻게 해결했는지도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잠망경 광학줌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에는 잠망경 광학줌이 탑재될 예정인데요. 이 잠망경 줌은 렌즈를 옆으로 눕혀 프리즘을 이용해 빛을 굴절시키는 방법입니다. 쉽게 말해 갤럭시S 울트라 시리즈에 탑재된 열 배의 고배율 줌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는 이 잠망경 방식을 이용해 여섯 배의 광학줌을 지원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물론 이전 아이폰 십삼과 십사도 광학 세 배 줌을 지원하긴 했었는데요. 그러나 이 광학 세 배 줌을 넘어가면 디지털 줌으로 변경되어 화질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에 광학 여섯 배 줌이 탑재된다면 예전 광학 세 배 줌보단 훨씬 더 먼 거리를 더욱 좋은 화질로 촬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기존 광학 세 배 줌 대신 광학 여섯 배 줌이 탑재된다면 줌을 할 때 일 점 일에서 오 점 구 배 줌까지는 디지털 줌이 되는데요. 이 구간까지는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화질을 대체 어떻게 해결했을지 매우 궁금한 부분입니다. 허나 자신이 공연장이나 스포츠 등 아주 멀리 있는 사물을 선명하게 찍고 싶다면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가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애플워치 나인과 울트라 투의 변경사항입니다. 먼저 애플워치 크기와 종류를 살펴보죠.
애플워치 울트라 투는 전작과 동일한 사십구 밀리미터의 크기로 디자인의 변화는 없으며 애플워치 나인 역시 전작과 같이 사십오 밀리미터와 사십일 밀리미터로 총 두 가지의 크기가 될 예정입니다. 애플워치 나인과 울트라 투 모두 전작과 동일한 디자인과 화면 크기가 될 예정인데요. 올해는 외형적인 부분은 변경 없이 쉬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년 주기로 출시되는 애플워치 에스이는 작년에 이 세대가 출시되었기 때문에 아쉽지만 올해는 출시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번엔 칩셋입니다. 이전에 출시된 애플워치 에잇과 울트라는 삼 년 전 출시된 애플워치 식스에 사용되었던 에스 식스 칩셋과 성능이 거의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 애플 전문 매체인 나인투파이브맥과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 기자에 따르면 애플워치 나인에는 기존 아이폰 십삼에 탑재되었었던 에이 피프틴 칩셋을 기반으로 한 에스 나인 칩셋이 탑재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기존 애플워치 에잇의 에스 에잇 칩셋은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의 에이 십삼 칩셋이 기반이라 애플워치 나인의 에이 피프틴 칩셋을 기반으로 한 에스 나인 칩셋과는 대략 이 세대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새로운 에스 나인 칩셋을 탑재한 애플워치 나인은 빠른 반응 속도는 물론 배터리 타임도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같은 칩셋을 삼 년 동안 사용하여 몇 년째 속도와 배터리 타임의 개선이 없어서 아쉬웠던 분들은 이번 애플워치 나인과 울트라 투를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컬러와 무게입니다. 이번 애플워치 나인의 알루미늄 컬러는 Midnight, Starlight, Red, Silver, Pink이며 스테인리스 컬러는 실버, Graphite, Gold, 그리고 울트라 투의 컬러는 실버와 블랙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번 애플워치 울트라 투는 기존 씨엔씨 가공이 아닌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해 기계 부품을 인쇄하여 기존작보다 무게가 가벼워질 예정인데요. 그로 인해 안 그래도 무거운 스테인리스보다 더 무거웠던 울트라가 이제야 좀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미리 보는 애플의 keynote를 진행해봤습니다. 사실 애플워치 나인과 울트라 투는 그렇게 많은 변화는 없었지만 아이폰 피프틴, 특히 프로 시리즈는 티타늄의 소재부터 액션 버튼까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런 많은 변화 탓인지 몰라도 현재 아이폰 피프틴 프로 시리즈는 백 달러 이상 가격이 오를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이제 우리나라의 프로 시리즈의 시작가는 약 백육십오만 원 이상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새로 시도되는 기술들은 분명 기대되고 환영할 만한데요. 그래서 앞으로 진행될 애플의 keynote가 더욱 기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추후 애플의 keynote가 진행될 때 한 번 더 제 영상과 비교해서 보시면 더 재밌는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 역시 애플의 keynote를 보고 분석하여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